둔촌 주공아파트 재건축 현장에서 시작된 석면 문제가 좀처럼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석면 의심 물질이 유출된 정황이 있다는 주장이 제기되면서 지역사회 주민들도 분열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박영찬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강동구 한산초등학교 학부모가 둔촌주공아파트 재건축 현장에서 촬영한 영상입니다. 마대자루마다 회백색의 폐기물이 보입니다. 학부모들은 이 폐기물이 석면과 붙어 있었던 모르타르였음에도 별도의 방진 처리 없이 철거됐었다고 말합니다.
지금 석면 반출하시는 거예요, 이분들? 마스크 끼고? 석면 반출하시죠?
네?
석면, 몰탈 반출하세요?
여기 지금 뭘 일하는 게 아니야. 지금 몰타 이거 지금 만지고 계셨잖아요.
둔촌주공 아파트는 개별 난방으로 리모델링하면서 석면 장판을 깔고 그 위에 모르타르를 부어 공사를 진행했습니다. 학부모들은 모르타르가 석면과 수십 년 동안 붙어 있었던 만큼 모르타르 또한 석면 유사물질로 처리됐어야 함에도 주관부서의 부실한 관리 감독으로 이 과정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다는 입장입니다.
석면 장판이 붙은 몰타를 처리할 때 그게 얼마나 어떤 범위로 어떤 방법으로 했는지, 근로자들이 어떻게 일했는지 지금 전혀 고용노동부가 파악을 못하고 있거든요. 결국에는 석면 부실로 이어져서 주민들 건강까지 굉장히 지금 위협받게 된 상황입니다.
하지만 조합 측 주민들은 해당 영상이 석면 무단 유출이 아닌 시료 채취를 위한 과정이었다는 입장입니다. 석면 장판과 붙어 있었던 모르타르만 따로 모아두고 해당 모르타르가 석면에 오염됐는지 시료 조사를 보내려 했었다는 겁니다.
먼지 하나 못 나가게 밀폐돼 가지고 다 하고 있습니다. 이 걷어낸 거를 푸대자루에 담아서 일정한 장소로 옮기려고 한 것뿐이에요. 단지 안에 밑에만 석면이 아니고 여기도 남아있다면 그건 법에 따라서 처리하려고 하는 그 과정이었죠.
현재 둔촌주공 아파트는 석면 매장량을 다시 산출하기 위한 재조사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 수십만 평 규모로 추산되는 석면의 처리 방안을 놓고 강동구 주민들이 분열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영찬입니다.